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삼 대째 어, 엄청 발전하는 삼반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난초는 삼반입니다. 음, 산지는 임실 성주산이고요. 어, 산채 당시에 음, 삼반, 삼반을 산채 가지고 십팔 년도, 십팔 년도 삼반을 산채했어요. 어, 작년 신화가 이렇게 태보, 어, 산책 쪽보다 태보하고 작년에 태보했는데요. 이때쯤 되면 뭐 아니다 싶어가지고 우리 에라인들 포기하는, 포기합니다. 무늬도 안 보이고, 어, 모촉보다 이 대째 음, 음, 무늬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요. 올해 삼 대째, 삼 대째 이렇게 삼반 무늬가 화려하게 목대도 굵고 엄청 발전해갖고 나왔습니다. 음, 옛 원로 분들이 말, 어, 난초는 알 수 없다. 음, 삼 년은 배양해야 한다는 말이, 어, 이제서야 이렇게 느껴봅니다. 어, 삼 년째 이렇게 올해 엄청 발전했습니다. 목도에도 굵어지고요. 어, 입장수도 엄청 늘어나고, 그 삼반 무늬도 전입장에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난초라는 게 이렇게 인내를 가지고 배양을 해야 합니다. 어, 산채해가지고, 음, 화려해가지고, 음, 배양해 들어가고, 어, 이 년째는 이렇게 실망, 급실망을 주는 품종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인내를 가지고, 어, 배양하다 보니까 이렇게 삼 년째 이렇게 화려하게 무늬를 잘 먹은 삼반을, 삼반을 엄청 발전했네요. 음. 어, 임실산입니다. 임실산. 음, 이렇게 작년에 신화 받을 때는 이렇게 산반이 약간의 보이는데요. 음, 이렇게 이 정도는 음, 배양할까 말까 이런 망설일 정도로 했던 난초가 이렇게 올해 발전해가지고 나와가지고요. 역시 난초는 세력을 붙어야 이렇게 자기의 무늬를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난초는 삼 년, 삼 년 정도를 키워보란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산책할 때는 산에서 보면 이렇게 막 좋아가지고 다음 신화 받을 때 더 좋을 줄 알고, 알고 있는데요. 이 대째 다음 신화 받으면 실망하게 삐리하게도 나오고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실망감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세력을 받아야 무늬종 같은 거 무늬를 띄고 개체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 시간은 임실산 삼 반, 산책품 삼 반 삼 년째 신화가 엄청 발전한 후 음, 가정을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